이제 맨발 걷기 누구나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맨발 걷기가 유행처럼 퍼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건강에 좋기 때문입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과 땅이 직접 접촉하게 되어 건강상 이점이 많다고 합니다. 발바닥 혈자리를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우리 몸속에 잔류하고 있는 부정적인 전기 에너지를 땅속으로 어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구의 좋은 에너지를 땅과 발바닥 접촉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맨발 걷기 효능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서는 누구나 쉽게 편하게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아이디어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맨발 양말. 맨발 양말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땅 지면과 어싱할 수 있게 발바닥에 두 개의 구멍이 나 있습니다. 양말도 두툼해서 발가락, 발등은 보호하면서 맨발 걷기 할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철에 맨발 걷기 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맨발 신발. 덧신처럼 생긴 맨발 걷기 신발입니다. 처음부터 맨발 걷기 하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아큐아 슈즈처럼 재질 자체가 가볍고 유연합니다. 밑창도 있어서 발바닥은 보호하면서 안전하게 맨발 걷기 할 수 있습니다. 어싱 지팡이. 구리 순동으로 만든 어싱 지팡이입니다. 신발 신고 걸으면서 맨발 걷기 어싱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순동 지팡이를 손으로 잡고 땅을 짚으면 땅과 접지됩니다. 맨발로 하기 힘든 등산할 때 손을 통한 신체 어싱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신발 벗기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신발 벗지 않고 맨발 걷기 효과 내는 법. 맨발 신발을 신고 어싱 지팡이로 걸으면 맨발 걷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얇은 맨발 신발을 통해 발바닥에 자극이 가해지고 동시에 어싱 지팡이를 통해 신체와 땅이 직접 접지되는 어싱 효과도 생깁니다. 맨발 걷기 후 발바닥 깨끗이 씻는 법. 아무리 맨발 걷기가 좋아도 발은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혹시 모를 세균들이 발바닥을 통해 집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세요. 이 발브러쉬 매트로 발을 깨끗이 씻을 수 있습니다. 발에 손대지 않고 허리도 굽히지 않고 발을 씻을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맨발 걷기 계속하기. 발바닥에는 많은 혈자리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맨발 걷기도 결국 발바닥에 좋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것입니다. 집에서도 지압 매트를 통해 맨발 걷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식사 후 10분간 걸어도 되고 TV 보면서 지압 매트 위에서 걸어도 됩니다. 오래 앉아있는 생활이 건강의 쥐약입니다. 그래서 책상에 오래 앉아서 공부하는 자녀에게도 추천하세요. 오래 앉아있으면 건강에 안 좋습니다. 1시간마다 일어서서 지압 매트에 걷게 해보세요. 머리가 맑아지면서 공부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처 정보는 설명란 또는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여기까지 맨발 걷기 아이디어 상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 더 우리 생활과 건강에 도움되는 아이디어 상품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되길 기원합니다.